비트쌤입니다. 저는 이제 지금 <clears throat> 비트 사이클이 작년 11월에서 12월 사이에 스타트를 했다고 이렇게 분석을 하고, 저희 오프라인 장에 있는 분들에게는 6월이나 7월 정도에 비트가 한 6천 정도, 6천만 원대 정도 갈 수도 있다. 그렇게 지금 말씀드렸습니다. 그리고 그때 이제 매도를 하시라 하고, 지금은 내일 이제 또 파월 연설이 있잖아요. 파월 연설 때문에 또 유튜브 상에서는, 다 유튜브 상에서는 비트가 하락을 말 수 있다 이렇게 하는데, 저는 지금 비트가 스타트를 시작했고, 이제 이 엘리엇 파동을 따지면 이제 1파가 시작됐다면, 시작된 게 작년 11월이나 11월에 시작되고, 1파 마무리가 이제 6월달이나 7월달 정도 된다고 보고 있는 사람입니다. 그 중간에는 이제 눌림이 올 수도 있지만, 눌림은 15%에서 20% 정도 이제 올 수 있다 생각하는데, 이렇게 하락이 진행되지 않는다 말입니다. 비트가 뭐 2천만 원대로 내려간다든지 그런 일은 앞으로 향후 없단 말입니다. 그러니 나름대로 이렇게 공부를 하신 분들은 딱 자기의 그거를 딱 갖고 해. 코인은 대응을 하는 것이지 예상하는 건 아닙니다. 분석은. 근데 이제 미리 이렇게 어느 정도 해갖고 예측은 약간 해놔야 됩니다. 해놨고 이제 거기에 대한 변수가 생기면 대응을 하는 거지. 지금은 제 생각대로 이제 흘러가리라 봅니다. 흘러가리라 보는데, 이게 왜냐면 지금 일반 개미들이 이렇게 유튜브를 또 다 유튜브를 또 이렇게 험담하는 식으로 또 할 수밖에 없는 게 있지. 그렇게 유튜브를 보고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진행하면 이제 돈은 벌 수가 없습니다. 벌 수 없고, 저기는 이제 어차피 그 작년에 이렇게 11월이나 12월 비트가 아마 2090만 원 뭐 이렇게 내려왔을 때, 그때 다 이렇게 구입을 어느 정도 저 매수를 다 끝낸 상태거든요. <clears throat> 낸 상태고, 저는 나머지 한 20% 정도 지금 이렇게 매집을 아주 안 하고 있는데, 그거는 뭐 안 해도 됩니다. 다음에 이렇게 상장하는 좋은 코인 나오면 그때 그 돈 갖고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, 지금 그렇게 이제 상승 스타트는 벌써 스타트 현재 한 3개월 쪽이 지났습니다. 지났고요. 그거를 지금 계속 하락을 주장차 이야기하면서, 그럼 그 사람들 말 듣고 하면 절대 이렇게 구입, 이렇게 <coughs> 매수를 못 합니다.
그리고 저는 이제 이상하게는 6월달, 7월달에 비트가 한 뭐 6천만 원대 정도 온다 생각하는데, 그때 팔라고 마음 먹고 있는데요. 매도하려고 마음 먹고 있는데, 그때까지 그분들 말씀 듣고 그때까지 이렇게 기다려야 됩니까? <laughs> 기다려야 되다 그때 이제 뭐 이렇게 뭐 행동을 하신다든지 그래갖고는 늦단 말입니다. 늦으니까 이렇게 100% 바닥에서 못 사니까 물리면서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. 지금 파월이 예를 들어 갖고 내일 뭐래갖고 금리 인상권이 뭐 더 인상을 유지시킨다 이렇게 하더라도 시장에 큰 충격 안 옵니다. 많이 큰 충격이 뭐 온다 하더라도 15%에서 20%, 15%에서 20% 정도 같으면 비트가 뭐 지금 뭐 한 2,900만 원에서 뭐 10% 뭐 그렇게 많이 크게 안 온단 말입니다. 그러고 이게 크게 올 수가 없는 게, 크게 오면 이렇게 다시 이렇게 크게 왔을 때는 이 조정 기간을 또 줘야 되거든요. 그러면요, 이게 사이클이 형성이 되지 않습니다. 사이클 공부하는 사람들 입장에서. 네, 이상 비트세력이었습니다.